네, 오늘 화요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느헤미야 구 장에서 즐거운 회개의 첫 번째 시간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때의 말씀, 부제가 바로 주님의 의로우심을 나누는 것, 주님의 의로우심을 묵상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들은 회개, 회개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 안에 행하신 일들을 여러분 동일하게 이스라엘과 같이 바라보며 회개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묵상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게 행하실 것을 기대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 교회 안에 행하셨던 여러 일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의 부제를 저는 이렇게 정했습니다. 우리의 교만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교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만한 죄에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의 교만함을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깊이 있게 다룹니다. 그리고 그들의 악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특별히 그들이 가졌던 교만한 태도를 돌아보면서 고백합니다. 교만이라는 단어를 제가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앞에 자막을 읽겠습니다. 겸손함이 없이, 그렇습니다. 교만함은 무엇이냐? 겸손함이 없습니다. 잘난 체하고 방자하고 버릇이 없는 말, 그것이 교만입니다. 그런데 교만이 세상적인 맥락에서는 이렇게 사용되지만 성경적인 의미, 성경적인 맥락에서는 어떻게 사용될까 찾아보았습니다. 생명의 말씀사에서 집필한 라이프 성경사전이라는 것에서 이렇게 교만에 대해서 말합니다. 스스로 우월감을 심중에 품고 언제나 자기가 중심이 되지 않으면 만족하지 못하는 마음의 상태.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최고의 덕이며 교만은 최악의 죄라고 말한다. 성경에 나타난 교만은 하나님 없이 자기 자신에게 관심이 집중될 때 생겨난다. 그리고 교만한 자는 반드시 패망한다는 것이 성경의 교훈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교만이라는 개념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본다면 우리 중에는 교만한 사람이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의미에서 교만을 살펴본다면 최악의 죄라는 것과 동시에 이 교만을 물리치지 않으면 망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가 살펴본 라이프 성경 사전에 기록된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하나님께서 여러 차례 선포하시고 우리에게 선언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말씀들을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잠언 팔 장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잠언 십육 장 오 절에도 말합니다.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마지막으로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교만을 매우 싫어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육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떠한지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그리고 이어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거역하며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했다. 그리고 열여덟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다. 여러분, 이 표현들이 보여주고 있는 공통점이 보이십니까? 이들은 교만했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을 두지 않았습니다. 내 마음의 왕은 나이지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은, 이 교만이라는 죄는 마귀를 대표하는 성품입니다. 가장 악랄한 죄이며 마귀와 하나 되는 지름길이 교만함입니다. 그리고 교만에 빠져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눈먼 자들입니다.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자신을 높이면서 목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척을 할 수 있습니다. 거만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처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강팍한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구제하는 것을 자신의 선함으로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가장 거룩한 행위들을 하면서 교만한 마음으로 꽉 차 있는 그런 꽉 차 있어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회개도 교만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나를 용서해 주신다. 교만함으로 거짓 회개할 수 있습니다. 이 교만함에 대해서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그들의 교만함, 조상들의 교만함, 자신의 교만함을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아뢰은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읽은 이십육 절과 이십구 절에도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과 이십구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이십구 절에도 말합니다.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악, 자신들의 교만했던 마음을 아뢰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 그들의 교만함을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한 가지를 구합니다. 그것은 주님의 긍휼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주님의 긍휼하심이 얼마나 많이 보여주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용서의 은혜를 베푸신 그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느헤미야는 간절히 구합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만이 소유하신 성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긍휼이 넘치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죄악 속에 있을지라도, 그 교만함 속에 있을지라도 돌아오기만 하면, 잘못했다고 진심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은 다시금 자신의 백성으로, 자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 자비하심, 그 긍휼하신 성품들을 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후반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십칠 절 후반절 우리 자막을 보면서 합독하겠습니다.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십구 절입니다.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이십칠 절입니다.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이십팔 절입니다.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마지막 삼십일 절입니다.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주님은 이러한 성품의 하나님이십니다. 참으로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시며 긍휼이 넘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계속해서 언약을 어긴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이들을 용서하십니다. 여러분, 흔히 누구든지 용서를 받아야 한다면 그에 합당한 고통을 치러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에 합당한 형량을 받거나 벌을 받는 등 죄값을 치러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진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늘 그 죄값을 너무나 약하게 요구하셨습니다. 다음 자막과 같이 진심으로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회개, 그것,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을 죄값으로 요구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그 놀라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 모든 고통, 모든 죄값을 대신하여 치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세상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받고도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또 우리는 나에게 있어서 회개는 너무나도 반복되고 또 반복되어서 무뎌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린 이 질문들을 매일매일 말씀 앞에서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죄를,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지었던 죄들이든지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서든지 하나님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믿기만 하면 속죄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말은 우리가 믿어야 할 진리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진리를 알고도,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진리를 알고도 반복적으로 교만에 빠지는 상태가 얼마나 무서운 죄임을 우리는 그와 동시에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오래 참으신 하나님께서 수도 없이 정말 많은 회개의 기회를 주셨지만 교만에 빠지면 그 기회가 보이지 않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 기회를 스스로 놓쳤습니다. 결국 교만의 죄에 빠져서 눈이 먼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징벌을 해서라도 회개하도록 인도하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독생자 아들을 희생해서까지 회개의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회개하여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간곡하면서도 간절한 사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우리는 회개의 의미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죄 없이 나와 함께 있자, 죄 없이 나와 함께 있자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속죄의 은혜, 무한한 사랑을 주신 것은 죄를 미워하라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정말 죄를 짓지 않아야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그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을 아시는 그 하나님이 너희의 육신이 연약하니 죄를 지을 수밖에 없구나, 어쩔 수 없으니 계속 죄를 지어도 내가 이해해 줄게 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죄를 미워하라. 죄를 미워하라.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도와주시겠다라는 말, 의미입니다. 스스로 못하면 내가 너를 도와서라도 죄짓지 않게 해줄 것이니 죄를 미워하고 너희는 믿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다시 깨끗함을 받았으니 죄의 끔찍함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하신 용서의 은혜, 곧 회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혹여나 넘어지더라도 다시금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회개를 통해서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은 모든 믿음의 선배님들도 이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감리교회 존 웨슬리 목사님도, 조나단 에드워즈의 목사님도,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도, 한국 감리교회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도, 모든 선배님들은 회개를 강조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 말씀들이 무엇이었습니까? 시편 칠 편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마태복음에도 말함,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고린도후서 칠 장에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그리고 베드로후서에서도 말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성경 속의 인물들 그리고 많은 믿음의 선배님들은 어린 시절부터 생각해서 시작해서 그들의 기억에 남는 모든 사건들을 고백하며 통곡하고 금식하며 회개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가 시작될 때 모든 부흥이 시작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오늘도 즐거운 회개가 일어나서 우리의 교만함을 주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느헤미야의 고백들을 생각해 보면 교만의 죄는 더 자주, 아니 매 순간 매일마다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 내가 교만에 빠져서 나의 눈이 먼 채로 살고 있지는 않는지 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그리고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회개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교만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회개의 시간이 즐겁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다라는 반증입니다. 부모와 친밀한 관계를 이루는 자녀는 부모 앞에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엄격하다? 그것을 알지라도 부모님이 나를 사랑한다라는 사실이 자녀의 정서에 얼마나 큰 영향을 줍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교만함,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의 죄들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화요일은 회개로 나아가는 화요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교만함이 있었는지 말씀 앞에서 철저하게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말씀 앞에서 철저하게 깨달아졌다면 하나님 앞에 고백하십시오. 그 고백이 이뤄지는 오늘 이 수리, 오늘 이 화요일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교만한 우리의 모습을 말씀에 비추어서 매일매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회개가 일어날 때 하나님을 향한 기쁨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기쁨이 날마다 우리 안에 일어나서 언제나 주님을 기억하고 언제나 주님을 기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에 창립기념 전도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브이아이피를 작정하는 마음도 허락하시고 브이아이피들이 복음을 듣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에 우리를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되게 하시고 늘 주님을 바라고 늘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 마음과 삶이 우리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 브이아이피들에게 선한 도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픈 환우들에게 역사하시고 그들에게 치유의 능력을 발하게 하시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